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영유아 시설이나 보육시설이나 또 교회 또 시설이나 이런 데서 지금 폭행 학대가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어, 학대가 일어날 수 있느냐. 이 전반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을 바꿔야 됩니다. 어린 아이들이 그 무엇을 알게 되냐 말이야. 인자 어? 전무기 아이들이 무엇을 알게 되냐고. 이래가 이제 어? 어떻게 아이들을 보내겠습니까? 보육시설이나 어? 지금 무방비하게 지금 되고 있다는 겁니다. 무방비하게 폭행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책이 없어요. 국가가 뭐 운영을 안 해주고 하니까 사설을 만들어가지고 전부 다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국가가 그래서 뭐가 국가가 중요하고 국가가 왜 필요하냐 말입니다. 국가는 국민의 한 사람 생명도 지킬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 국가가 그리 되고 있습니까? 이래서 대한민국이 어 지금 산으로 가고 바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한 곳도 지금 좋은 곳이 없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어? 택다 있는 법만 만들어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국회의원 백팔십 석 만들어줘놨게 마음대로 지금 행동해피니까 오늘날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겁니다. 앞만 보고 내로남불입니다. 뒤는 안 봅니다. 무조건 지금 음? 민주당이나 문재인 정권이 지금 그래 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라를 완전히 지금 망하고 있는 겁니다.